지금 이제 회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전히 줄여서 제로가 되고 서서히 켜지면서 삼십 와트 밝기가 되는 열네 개를 모두 컨트롤 할 수 있는 총합 컨트롤인데, 샘플 테스트 후 또 보드를 만들어서 시험을 하겠습니다. 큐. 아, 지금 열네 개, 열네 개의 컨버터를 전부 다 개조했습니다. 최소 밝기에서 예, 최대 밝기까지 전부 열네 개가 동시에 dimmer 조절을 예, 원활하게 전체 제어가 되면 해결입니다. 이제 컨트롤 보드를 간략하게 간소화시켜서 한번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조광기를 달아서 여기 지금 불 꺼진 이 번 라인만 열네 개 엘이디를 어, dimmer로 어, 하나로 조절하게끔 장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dimmer 조정할 엘이디 전구를 전부 이렇게 빼놨습니다. 여기에 이제 조립을 하고 dimmer 조정 세팅을 하면 됩니다. 컨트롤 선도 빼놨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로 작업 후에 또 테스트 하겠습니다. 잠깐만.
작업 뽑고 다시.
큐. 지금 조절기를 달아서 조립하기 전에 한 두세 군데 실험, 여기 이렇게 비춰봐요. 예, 지금 요거를 예, 흐려지고 완전히 꺼지고, 예, 지금 삼십 와트 밝기 되고, 예, 됐습니다. 큐.
아, 지금 이렇게 스위치로 고정이죠. 그 다음에 이쪽 라인, 지금 라인이 이제 조광기로 켰다 줄었다. 예, 완전히. 예. 이제 조절해 보세요. 예, 완전히 줄일 때까지도.
이 집사님이 저거 잡아달라셔.
예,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올려보세요. 예, 서서히 올리세요. 이제 끝까지. 아, 됐네. 조도가 나오네. 예, 됐습니다.
다 된 거예요?
예, 고생하셨습니다.